어제 이걸 이 제품을 가지고 집에 가서 어, 뒤에 나사를 풀고 안에를 확인해 보니까 조립 과정에서 파손이 되었더라고. 사진으로 첨부하겠습니다. 파손이 되어 가지고 접촉이 되다 안 되다 한 것 같습니다. 양면 테이프 자체도 안 떼고 그냥 강제로 붙이니까 이게 접촉이 안 되어서 파손이 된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뭐 제품에 어, 만드는 과정에서 불량이 난 거라고 보고 뭐 좀 에이에스 좀 받았으면 합니다. 에이에스를 쳐준 아니면 제품을 다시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